대부분의 사람들은 삶을 살면서 다른 사람들의 눈치를 보고 또 다른 사람들을 의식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 속에 있습니다. 다른 사람은 뭐라 그럴까? 다른 사람은 어떻게 생각할까? 사실 이런 생각을 갖고 사는 것들이 어떤 면에서는 또 사회생활 하는데도 굉장히 많은 유익이 될 수 있죠. 왜냐하면 정말 눈치 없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다른 사람을 의식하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만 살다 보면 자기는 편하지만 다른 사람들이 참 불편할 때가 있죠. 그래서 다른 사람을 의식하며 산다는 것은 또 사회생활 하는 데 있어서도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신앙생활 하는 것은 사람을 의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식해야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사람을 의식하다 보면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할 수가 있게 되니까. 그래서 성경은 참된 경건은 사람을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을 의식해야 되는데 하나님은 의식하지 않고 사람만 의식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종종 일어나게 됩니다. 마태복음은 특별히 마태복음 육 장에서는 이러한 사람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가에 대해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에 보면 구제와 기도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구제와 기도, 이것이 신앙생활하는데 또 성도들이 경건한 삶을 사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지만, 이런 것들이 하나님 앞에서 이루어지지 않고 사람을 의식하고 사람을 바라보면서 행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굉장히 위험하다. 아니, 위선적인 종교 생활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위선적인 종교 생활에 여러 가지 부분이 있는데 오늘 마태복음 육 장에서는 구제, 기도, 그 다음에 내일, 내일 공부할 또 금식, 이런 것들이 위선적인 신앙생활, 위선적인 종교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두드러지게 나타날 수 있는 부분이다, 그런 거예요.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아라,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또 구제할 때 나팔을 불지 말아라, 소문내지 말아라, 바로 그런 거죠. 소문내면 다른 사람에게 칭찬을 받게 되고, 다른 사람에게 칭찬을 받게 되면 이미 너의 상을 다 받았다, 하나님에게서 받을 것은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가르치던 이 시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던 랍비들은 바로 이 구제나 금식 같은 행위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 것, 그것이 바로 경건한 성도의 아름다운 모습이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은 율법을 행한 것을 자신의 의로 내세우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고자 하는 것, 이건 다 인간의 본능적인 욕구다. 그런데 그 본능적인 욕구대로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언제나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어떤 문제가 생기게 돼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사람을 바라보는 그런 종교, 위선적인 종교 생활을 하게 될 것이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외식적인, 위선적인 신앙생활, 가면을 많이 쓰고 신앙생활 한다, 이런 얘기를 종종 우리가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거룩한 척, 교회 안에서는 괜찮은 척, 교회 안에서는 문제가 없는 척, 교회 안에서는 굉장히 내가 거룩한 삶을 사는 척. 그렇지만 실제 삶 속에서 내 모습이 어떤가? 내 모습을 가리고 외식적이고 위선적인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내 모습 그대로 주 앞에 고백하고 주님 앞에 도움을 청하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 어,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익한데, 함께 살다 보니까, 함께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것을 놓치고 자꾸 사람을 의식하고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속에 들어오게 된다, 그런 거죠. 당시 예수님께서 유대의 그 율법주의자들, 이들을 가장 강하게 경고를 하셨는데 그 외식적인 부분이 바로 이런 기도, 구제, 금식 이런 부분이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속은 그렇지 않은데 겉으로 그런 척하고 겉으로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한다고 한다면 그런 생각, 그런 의도를 가지고 하는 선행들, 종교 행위들, 이런 것들은 악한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강력하게 지금 비판을 또 책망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외식적인 행위에 대한 구체적인 예, 그것이 바로 저 구제.
그래서 이 구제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일부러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 회당이나 또 거리에서 하는 것, 이런 선행은 이미 다 사람들에게 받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상달되지도 않을 뿐더러 하나님 앞에 상 받을 생각조차도 하지 말아라. 하나님에게 상은 없다. 왜 그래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했기 때문에 사람이 칭찬하는 것, 그것으로 너는 만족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은밀하게 선을 행하는 것, 그죠? 은밀하게 하지만 사람들은 모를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신다. 사람들이 모르지만 하나님이 아실 때, 그때 하나님께서 칭찬해 주시고 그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선으로 갚아 주실 것이다. 그런 거예요. 사실 우리가 인간인지라 내가 열심히 했는데 누군가 알아주지 않으면 어떤 마음이 들어요? 섭섭한 마음이 들어요. 물론 처음에는 내 열정과 내 신앙 때문에 아유 뭐 누가 뭐라든 누가 보든 안 보든 나는 내 일을 한다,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 이게 시간이 오래다 보면 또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은 또 알아주고 다른 사람은 칭찬받는데 내 행위에 대해서는 아무도 칭찬해 주지도 않고 내 행위에 대해서는 아무도 인정해 주지 않게 된다고 한다면 이 한쪽에 섭섭한 마음이 들기 시작해요. 그래서 열심히 하던 헌신도 포기하게 되고 또 여러 가지 봉사활동들도 뜨문뜨문하게 되고 또 열심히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이 식을 때가 종종 있게 되지요. 그럴 때 우리가 생각할 것이 오늘 말씀이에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또 사람에게 드러나는 것들은 하나님이 알지 못하신다. 알지 못하신 것이 아니라 왜 알지 못하겠어? 다 알지만 하나님이 아는 척하지 않으죠. 그러나 남들이 모르게 은밀하게 하는 부분은 남들이 모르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아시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상을 베풀어 주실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갖는다는 것, 이것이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특별히 교회 안에서 직분을 가지고 봉사하며 헌신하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사람을 의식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자녀의 가장 중요한 자세고 삶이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이런 교훈 앞에서 사람들은 두 가지로 반응하는 거예요. 하나님 예수님의 말씀에 요즘 말로 말하면 아멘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예수님 말씀에 나는 노멘이야, 나는 그렇지 않아, 이렇게 이제 반응이 달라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런 제자들이 있는가 하면 예수님을 비난하고 예수님을 배척하는 그런 사람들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누가 배척하고 누가 예수님에 대해서 비난을 할까요? 나름대로 기득권을 갖고 있는 사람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또 나름대로 종교적인 지도자들, 그들이 자기가 가르치는데 참된 경건은 기도하는 거고 참된 경건은 구제하는 거다, 그렇게 말씀하고 가르쳤는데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하시기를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아라. 그런데 그 정통 유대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길거리에서 사람 많은 데서 시장에서 기도하고 손을 들고 기도하고 자기의 선행을 드러내고 이렇게 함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와, 저 사람은 참 신앙생활 잘한다, 저 사람은 참 훌륭하다, 이렇게 칭찬을 받았는데 그런 것들을 예수님께서 비난하시고 책망하시면서 그것은 하나님 앞에 아무런 의미가 없다, 하나님 앞에 상받지 못한다, 이렇게 말하니까 기존에 그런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던 사람들은 예수님을 비난하고 예수님을 배척하게 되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면서 내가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천국의 상을 바라며 살아가느냐, 아니면 이 땅에서 사람들의 칭찬과 사람들의 존경을 바라보며 살아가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것이 내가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하는 헌신, 내가 하는 봉사, 그 질도 달라지게 될 것이고 열심과 열정도 다 달라지게 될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잖아요. 하나님의 자녀, 이것은 보통 자리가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쉽게 쉽게 얘기하지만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건 뭐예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해 보면 이건 권세, 이건 특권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권세가 되고 어떻게 특권이 될 수 있을까요? 아무나 되는 게 아니니까. 내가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이 하나님의 사랑을 인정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세주, 나의 주인이라고 고백할 때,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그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파워, 그것을 누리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이 땅에서 누구의 아들로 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딸로 산다는 것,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어디 있는가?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한 성도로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사람의 칭찬에 매달려 사는 사람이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 내가 사람을 바라보냐 하나님을 바라보냐, 이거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사람들을 다 무시하고 사람들하고 상관없이 살아갈 수 있을까? 물론 그럴 수는 없죠. 사람들의 눈치도 봐야 되고 사람들의 마음도 보긴 봐야죠. 그러나 우리의 진짜 중심은 사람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바라보며 그 말씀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자녀들의 가장 기본적인 도리다. 그렇게 말씀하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 땅의 사람들의 칭찬과 존경은 잠깐 있다가 없어져요. 잠깐 있다가. 그러나 하나님 앞에 인정과 하나님 앞에 받는 상급은 영원한 것이기 때문에 내가 잠깐 동안의 기쁨을 위해서 사람들의 칭찬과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 것, 이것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내가 영원한 상급, 이것을 선택할 것인가? 그건 우리가 선택해서 내가 그저 이 땅의 사람으로 칭찬받는 것을 만족할 것인지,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늘에 대한 영원한 상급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될지, 그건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되는 거죠. 두 번째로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이 기도는 사람이 행할 수 있는 신앙 행위 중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요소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왜 그러게, 왜 그럴까요? 하나님과 대화하는 거기 때문에. 구제나 금식은 그저 그냥 나하고 세상적인 거죠. 그러나 기도는 다른 점이 뭐냐면 하나님과의 대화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유대교 지도자들은 많은 사람 앞에서 기도하기를 좋아했는데 그 기도 내용은 뭐예요? 자신의 의로움을 드러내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과 이 대화를 통해서 내가 얼마나 의로운지, 내가 꼬박꼬박 금식을 하고, 내가 꼬박꼬박 십일조를 하고, 내가 꼬박꼬박 율법을 지키는 자신의 의를 드러내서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와, 저 사람은. 근데 기도는 아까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과의 대화를 했잖아요. 하나님과. 하나님과 나와의 대화인데, 하나님과 나와의 대화를 빙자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얼마나 율법을 잘 지키는지, 내가 얼마나 의로운 사람인지 그것을 드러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받는 기도가 아니다, 그런 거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야 되지 사람들 앞에 기도해서는 안 된다. 그것을 예수님께서는 외식하는 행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정말 너를 위한 기도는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기도가 아니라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이 내 모든 기도를 다 응답해 주실 것이다. 그런 거죠. 우리가 기도 생활하는 것은 참 중요한데 뭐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거는 상관없어요. 그죠? 개인적으로 기도하면 뭐 기도의 형식이라든가 기도의 시간이라든가 기도의 방법이라든가 뭐 상관없어요. 뭐 소리를 내어서 기도할 수도 있고 묵상으로 기도할 수도 있고 뭐 때로는 찬양하면서 기도할 수도 있고 때로는 뭐 다양한 뭐 방언으로 기도할 수도 있고 뭐 다양하게 개인 기도야 그런 뭐 규율이 없어요. 자유롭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이 뭐냐면 공적인 예배, 공적인 예배. 이게 예배를 드리면서 하는 공적인 예배는 내 개인적인 기도가 아니에요. 개인이 하는 기도가 아니에요. 이것은 모든 예배 드리는 회중들을 대신해서 공적으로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적인 기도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개인적인 생각이나 개인적인 이것을 얘기하면 안 돼요. 예전에 제가 부목사로 있던 교회 학교 선생님이셨는데 음, 기도를 하시, 뭐 학교 선생님이시니까 얼마든지 기도를 참 잘하시겠다 그렇게 생각을 해서 그때 제 기억에는 수요 예배 때 아마 기도를 담당했던 것 같은데 남자분인데 기도를 하시는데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이 회중 공중 기도인데 개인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개인 기도를. 저에게 뭐 이렇게 해주신 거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개인 기도를. 그래서 아, 이게 교인들한테 이것도 굉장히 필요하겠구나. 그래서 제가 정희정 목사님한테 몇 번 부탁을 했어요. 공중기도 하시는 분들에게 지침서를 줘야 된다. 교회력이 무엇인지, 이번 주에 교회 행사가 무엇인지, 또 기도하는 분은 교회 전체적인 생각을 가지고 또 교회 흐름을 가지고 기, 지금 이 순간에 기도해야 될 제목을 가지고 기도해야 된다. 그래서 그걸 지침서를 잘 전달을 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공중 대표 기도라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이 기도는 내 개인적인 생각이나 내 개인적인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 공동체 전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데 이 대표를 해서 내가 하는 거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저 장로님들만 기도하지는 않잖아요. 그죠? 우리 교회는 그냥 폭넓게 이렇게 기도하는데, 그래서 예전에들은 주일 예배를 다 장로님들만 하셨잖아요. 그래서 이제 장로님들이 기도하실 때 제가 이제 늘 요청했던 게 뭐냐면 성도들의 삶을 돌아봐야 된다. 성도들의 삶을 알아야 된다. 그래야만 장로님의 기도가 성도들에게 이렇게 연결이 될 수 있다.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은 그 지난번에도 보니까는 새벽기도 잘 안 나오시는 분이 새벽기도 나오시더라고요. 제가 깜짝 놀라가지고 전화를 했어요. 어떻게 나오셨냐고 그랬더니 그때 제 기억으로는 한 달 후가 자기 주일예배 기도라는 거예요. 한 달 우리 미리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주일예배 담당해서 그 주일 예배를 위해서 자기가 한 달 동안 새벽 예배 나오면서 준비를 한다. 그러면서 나오셨어요. 깜짝 놀랐어요. 너무 감사하고 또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그런 공중기도, 이 대표 기도를 맡은 분들은 그렇게 전체 흐름을 보면서 준비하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제 어, 제 기억 중에서 어, 예전에 있었던 교회 장로님의 기도 중에 하나는 어떤 기도가 있냐면 마치 시를 읽듯이. 그래서 그분 장로님 기도 순서만 되면 사람들이 늘 이렇게 킥킥대고 웃는 그런, 말 자체도 여성스러운 이렇게 음성에다가 또 표현도 시적인 그런 내용들이 너무 이렇게 들어가니까 너무 독특하니까. 그래서 기도는 어떻게 독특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를 대표해서 하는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 당시에 보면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를 해야 되는데 자꾸 사람을 의식하고 자기의 의를 드러내는 그런 기도를 하게 되면 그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라 할 수 없다. 그렇게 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기도하다 보면, 특별히 이제 공중 기도를 하다 보면 참 부담돼요. 그래서 지금 기도를 해야 될 권사님들이 기도를 안 하는 분들이 많이 있고, 기도를 해야 될 집사님들이 기도를 안 하는 분들이 많이 있다 그래요. 못하겠다고, 나 기도시키면 교회 안 나온다고 이렇게까지 협박을 해가지고 어, 기도 순서를 뺀다 그랬는데, 제가 정희조 목사님한테 부탁했어요. 일 년치 미리 기도를 다 짜서 빠지지 않도록 기도에 참여할 수 있도록 미리 그렇게 부탁을 드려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는데, 그 왜 어렵냐 그러니까 이게 말을 해야 되는데 이 참 어렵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좀 미사여구가 적절하게 이렇게 들어가면서 남들이 볼 때도 아, 참 기도 잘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어렵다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는 미사여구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아까 얘기한 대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야. 그래서 솔직한 심정, 좀 못해도 괜찮아요. 떨려도 괜찮아요. 좀 버벅대도 괜찮아요.
집사님들이 기도하는 것들이 굉장히 은혜롭다라고 저한테 이렇게 피드백들이 들어오는데, 그것은 뭐냐면 말을 잘해서가 아니에요. 떨림, 진심, 그것이 성도들에게 전달이 되기 때문에 집사님들의 그 떨리는 모습이, 집사님들의 그 당황스러운 그 모습들이 오히려 성도들에게 전달되고, 아, 참 진실한 기도다. 이 기도를 위해서 얼마나 준비했을까. 그래서 그 자체가 은혜가 됩니다 라고 저한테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바라보면서 하는 것, 그럴 때 떨리는 거예요. 그죠? 어떤 안수 집사님 한 분은 기도를 부탁을 드렸는데, 예전 교회 있을 때 아주 큰 대기업의 이사예요. 그러니까 그 엄청난 그 기업에서 뭐를 담당하냐면 훈련을 이렇게 가르치는 교관과 같은 거예요. 지금은 저 포스코라고 되는데 포항제철에 근무하시는데 그 수천 명을 놓고 자기가 늘 강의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안수 집사님이 되셔가지고 교회 기도를 담당했는데, 자기는 평생에 수많은 사람들을 강의하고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가르치는 일들을 했는데, 교회에서 기도하는 순간에 자기는 다리가 후들후들후들 거려가지고 그 짧은 기간 동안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다고. 이 기도의 자리가 얼마나 이게 큰지 중한지 미처 몰랐다고. 기도 한 번 하고 나서 그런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요. 왜 그렇겠어요? 하나님 앞에 선다고 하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고 하니까. 자기가 사람 앞에 설 때는 전혀 떨리거나 두려움이 없었는데 이게 하나님 앞에 한다고 하니까 두렵고 떨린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기도가 그런 자세가 필요한 거예요. 자기의 의를 드러내고 자기의 무엇을 드러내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참된 기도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잖아요. 어떻게 기도해야 될 것인가. 이 주계, 예수님의 이 기도문, 가르쳐주신 기도문은 기도의 샘플이죠. 우리가 어떻게 기도할까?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될까? 그 구체적인, 그렇지만 가장 핵심적인 것을 가르쳐 준 것이 바로 예수님의 기도문이다. 그렇게 이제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성도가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제자들도 제자들에게 이렇게 기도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이 주기도문의 내용 중에서 가장 이렇게 좀 부담스러운 부분이 어디 있을까요?
주기도문의 내용 중에서 가장 주기도문 할 때 부담스러운 부분이 어디 있어요? 주기도문 내용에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은 어떤 부분이 제일 부담스러워요? 뒤에 보면 우리 죄를, 그렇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이거 할 때마다 사실 찔려요. 내가 다른 사람들의 죄를 얼마나 용서했는가, 그죠? 내가 다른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 준 것처럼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려고 한다면 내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 용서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우리가 잘못한 자를 용서한 것이 하나님이 우리 죄를 용서하신 것과 어떤 관계가 있는가? 그죠? 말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실천이 중요하다는 거죠. 기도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는 삶으로 연결됩니다. 어제 김태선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실 때 기도하라, 그 다음에 구하라. 기도하는 것을 끝나지 말고 그 기도에 대해서 적극적인 행동으로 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래서 기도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도한 것을 내 삶 속에서 적극적으로 실천하는 것, 그것이 진짜 기도다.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 앞에서 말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 삶이 돼야 된다. 외식적인 삶이 아니라 진실한 삶이 돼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리의 예배, 우리의 기도, 우리의 섬김, 우리의 헌신, 이 모든 동기는 무엇일까? 예수님께서는 사람에게서가 아니라, 사람을 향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야 된다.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 그렇게 합니다. 이 동기가 잘못되면 거짓된 외식적인 경건, 외식적인 종교 생활이 되고, 그 다음에 그런 모든 것들은 결국은 악의 도구가 될 수 있다. 그렇게 경건하고, 어, 경고하고 있는 거죠. 참된 경건의 핵심은 자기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 사랑이고 그리고 이웃 사랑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경건 생활이 사랑을 이루는 참된 통로가 되어야 된다. 오늘 신년 새벽기도의 첫째 날을 맞이하면서 하나님 자녀의 삶의 가장 핵심은 뭘까? 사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
구제할 때도 기도할 때도 언제나 우리의 모든 것들을 보시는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야말로 참된 경건한 삶의 모습이다. 이천이십오 년 올 한 해 동안 땅의 보물을 쌓아두는 삶이 아니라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는 복된 삶, 또 복된 신앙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